자, 이번엔 자, 우리 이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는 거네요. 자, 우리 잘라냈으니까 조금 같은 것끼리 좀 볼게요. 저 먼저 밑면, 윗면 볼게요. 요 넓이. 자, 우린 여기는 요 직사각형 넓이에다가 요 조그만 직사각형 넓이 두 개 더해주면 되죠. 자, 여기 6이고요. 가로가 얼마죠? 5에다가 3이 있으니까 8이네요. 따라서 6, 8에 48이 될 거고. 자, 여기는 2고요. 자, 여기는 3이네. 6이 되네요. 따라서 48이 6 더하니까 54. 물론 밑에 면, 요 아래 면도 뭐가 된다? 54. 따라서 54가 두 개가 될 거고요. 자, 두 번째는 어디 볼 거냐면, 자, 우리 옆면 볼 겁니다. 자, 여기 6이고요. 자, 가로가 5에 8이니까 8이었죠. 자, 그런데 우리 요 면, 요 뒷면은 이렇게 옆면이 뒷면, 왼쪽 면이라고 할까요? 요 면하고 요 면 합친 거랑 똑같단 말이야. 따라서 요 안에 저 왼쪽에 있는 옆면은 6, 8에 48이죠. 따라서 48이 몇 개? 두 개가 되는 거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 면 볼까요? 앞에 면. 자, 이 앞에 면에다가 우리 안한 요 넓이죠. 요 넓이를 합쳐버리면 저 뒤에 있는 뒷면하고 똑같을까요? 따라서 우리 전체 길이가, 우리 뒷면이니까 세로는 6이 될 거고. 자, 가로입니다. 가로는 6에다가 얼마죠? 2 더했으니까 8이 되나요? 따라서 6, 8에 48. 48이 또 두 개가 되네요. 자, 54, 54, 108이 될 거고, 48, 48, 96이네요. 다시 96. 자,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죠? 192가 되나? 108. 따라서 얼마? 300이 되겠습니다.